얘들아, 잘 들어봐잉. 올해 고1 학생들 처음으로 내신 5등급제 가지고 시험 봤단 말이요. 처음이라 좀 어수선할 줄 알았는데 말이요. 막상 선생님들이랑 강사님들 얘기 들어보면 에이 뭐 별로 달라진 거 없더라 요래 말했단 말이요.
O projeto Juntos Educar, que premia todas as
전국 선생님들 90명한테 물어봤다잉. 그 중에 거의 절반이 예전이랑 시험 난이도 똑같더라 했고, 좀 쉬웠다 는 사람도 있고 좀 어려웠다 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그냥 비슷했다 이 말이요. 왜 그랬냐면 말이요. 새로 바뀐 제도 처음 도입됐은 게 혼란 안 주려고 선생님들이 일부러 기존 수준으로 낸 거요. 학생들도 너무 당황하지 말라고 말이요. 그리고 또 하나 달라진 게 있단 게 수행평가랑 서술형 문제 이게 확 늘어버렸어잉. 예전엔 그냥 단답형으로 쓱쓱 적던 시험이었는데 이제는 네가 어떻게 생각했냐, 왜 그랬냐 이런 걸 묻는 문제가 더 많아졌다는 말이요. 그거 이 2022 개정 교육과정 때문이요. 이제는 암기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생각하는 힘이 얼마나 있는가 그런 걸 보는 시험이요. 근데 선생님들 얘기 들어보면 출제할 때 애들이 완전 못 봐가지고 성취 기준도 못 채우면 안 되니까 그것도 엄청 신경 썼다는 거요. 왜냐면 고교학점제라는 게 있은 게 성취 수준 못 넘기면 따로 지도를 또 받아야 하거든. 결론이 뭐냐면 말이요. 이번 중간고사는 혼란 줄이려고 조심조심 낸 시험이고 성적은 학기 단위로 나가면서 기말고사가 진짜 중요한 고비가 될 거라는 말이요. 기말고사는 진짜로 변별력 있게 나올 수도 있은 게 애들아 지금부터 전략적으로 준비해야 해요. 알겠지? 덜렁덜렁 하지 말고 지금부터 미리 준비해잉. 기말고사에서 울지 말고 웃자잉.